'Cause you are my girl.
자, 이번에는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종합 운세 좀 알려주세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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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육십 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실 뭐 크게 문제가 경우에는요, 뭐 관절이나 허리는 뭐 당연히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아픈 거는 맞지만, 그 관절이나 허리보다 더 안 좋으신 게 지금 현재 위장에 문제가 생기셨어요. 자고 일어나는데 약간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시면서 어, 아, 메스껍다 그러잖아요. 왜. 그런 현상이 분명히 지금 생기셨을 텐데, 이제 젊었을 때 그런 현상이 생겼으면은 뭐 전날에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현상이 생기신 게 맞고요, 당연히. 근데 육십 세, 육십 대인 분들이 이제 그런 상황이라면은 위암일 가능성도 있으시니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넘-, 넘기시게 된다면은 초기가 그게 다 넘어가서 큰 문제 없을 거라 판단되고요. 사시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그 나이를 따지자면은 육십오 세, 육십오 세인 분들 같은 경우에 그 전화로의 그 보이스피싱이라든가 그것도 조심하시는 게 당연히 맞고요. 그 다음에 음 그냥 그 사람들 모아놓고 투자 설명회 하는 데가 있어요. 그런데 가셔서 괜히 알지도 못하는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주식이라든가 그런데 투자하셔가지고 손해보지 마시고 그냥 여가를 즐기시는 게 낫다. 취미생활을 하시는 게 더 낫다. 그게 훨씬 더 가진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지름길이라 판단되시고요. 하시는 동안 마음 편하게 사시는 게 행복한 지름길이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벼락대감이었습니다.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